근데
뭐, 아, 잠깐만, 뭔데요 이게?
가습기예요.
어머! 너무 귀여워.
어, 나, 나 할래.
<clears throat> 아, 목이야. <clears throat>
아이고.
따라라란 따. 우와, 이거 뭐야? 호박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근데 누구세요 정체가?
삼립에서 호빵을 맡고 있는 호빵 담당자.
오.
호당호당.
네, 호당호당.
이게 왜 이렇게 많아요 일단 종류가 좀.
올해 저희가 출시한 신제품이 총 스물네 가지가 되고요.
아, 이게 스물네 가지.
와,
예, 뭐.
오.
약간 호빵 뷔페 같아요.
지금 제가 좀 봤는데 친숙한 사람들 얼굴이 좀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어.
아간세. 아니, 욕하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그 실제로.
그러니까 조금 그 새끼 <laughs> 발음을.
어. 여기 이제 조세호 선배님.
조세 호빵이네요.
네.
조세 호빵.
예, 줄여서 이제 조빵.
라임이 맞아야 됩니다. 맞죠? <laughs> 네.
<laughs> 조세호 빵.
아, 그래요.
조...
떡방아 호빵.
그냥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이거 그냥 떡방아 빵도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인기가 많은 이유는 맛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호빵으로 만들었으니까 진짜 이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핵심을 너무 잘 찍으신 게 옛날 제품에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 사실은. 적절하게 딱 포인트를 찝어주셔가지고.
제가 남자 보는 눈은 없는데요.
어.
빵 보는 눈썰미가 있어요, 제가. 빵썰, 빵썰.
빵. 그리고 순창 고추장 호빵.
너무 신기하다.
네, 순창고추장이 내용물에 들어가 있고 피에도 들어가 있어요.
아. 이 빵에도 들어가 있다고요?
네네네, 맞습니다.
오, 아, 반죽 자체가.
어, 진짜?
네.
신기하다. 이 이천쌀 호빵.
이천은 또 쌀이 유명하잖아요.
쌀이 유명하죠. 약간 특이하게 안에 카스타드 크림 들어있어요.
어.
이 카스타드도 사실 이천 쌀로 만든 거예요.
아, 진짜?
네.
진짜요? 어, 단가가 나오나?
네네네네. 맞췄죠, 저희가.
아,
이거를 만들게 된 계기가
오월 달쯤에 상무님이 저희 자리로 이렇게 오시더니 호빵 맛을 찾기 위해 팔도 기행을 다녀와라.
갑자기 그냥
예, 대신 출장은 이틀만 써라. 그러셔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이틀 동안 이제 팔도를.
그래서 그거는 말이 안 된다 싶어서 이제 전라북도만 갔다가
아, 아,
네.
아,
북도 가서 순창을 보고 그다음에 이제 올라오면서 경기도에서 이천쌀을 보고 이제
어. 이렇게 될 수도 있었겠네요. 그때 뭐 벌- 벌교 가고 싶었으면 꼬막 호빵이
그렇죠. 꼬마 호빵이 나왔을 수도 있죠.
아, 대구로
나왔었겠네.
그렇죠, 그렇죠.
어.
갔으면 막창 호빵이 나왔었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야, 전라도 간 게 정말 다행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과메기 호빵.
사실 이제 이제 뭐 해외로 나간다.
어.
그럼 이제 해외 호빵이 나오겠죠.
아, 그러네.
아,
아, 그치.
그렇죠, 그렇죠.
예, 해외를 가고 싶다고 하십니다.
네네네.
좀 보내주세요.
네네네네. 네.
<laughs>
요거, 아, 난 아까부터 이게 제일 궁금했어. 허쉬랑 콜라보를 했어요.
대박이야. 보기만 해도 맛있어요. 이건 일단.
네네. 허쉬 초콜릿 얘기하는 거죠, 이게?
네, 맞습니다. 지금
가나가 좀 서운해하겠네요.
겨, 경쟁사라.
아, 경쟁사.
네.
<laughs> 와우.
빠바. 우리 저번 시간에 저희 배웠거든요. 꼬는 거는 음식물이 들어간 거. 맨들맨들한 거는 안에 앙금이 들어간 거.
어.
딱 보면 딱 다르죠.
야, 거의 이제 삼립 들어가도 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저 그 생각했어요.
이제 회사원으로 이직하나요?
아, 허쉬.
허시? 난리 났어?
이거 허쉬야.
와.
Let's go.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
나는 액상이 아니구나. 오, 내가 생각하고 다르다.
어, 약간 조금 그 밀도가 있네요, 이게.
커, 네, 커, 네, 커스터드.
아, 커스터드 느낌.
아, 오.
네. 내용물로 초코 시럽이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빵의 모양을 유지해 주려면 사실 저희가 시럽은 사용을 못해요.
그러니까요.
아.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커스터드 제형으로 바꿔서 그걸 내용물로 이제
아,
해짠.
짠.
음. 음.
와, 이거 맛있다.
와.
이건 진짜 커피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흰우유 데워서 먹, 먹어도 맛있어. 어.
어, 그런 것도 좋지. 약간 미국식으로.
찍어서.
떡방아를 한번
아.
아, 떡방아 궁금하지.
먹어봤어요. 네.
요거는 그 잘 찢어야 돼요. 알죠?
아, 맞아요.
이 떡이 찐득하게 이렇게 늘어나는 그 그거 연출해야 되거든요. 떡이 늘어나냐?
오.
어, 늘어나네, 늘어나네, 늘어나네.
우와, 늘어났다. 우와.
이야, 오, 오.
와. 호짠.
짠.
어머.
어, 자, 방금 봤어요?
<laughs> 늘어났어. 호짠.
짠.
호짠.
짠. 어, 되게 뭔가 좀 어, 찐득찐득하다.
약간 야했어요.
어, 약간 야했어.
<laughs> 예.
뭔진 모르겠는데 되게 야했어. 네.
아, 예, 정말. 아.
음.
음.
방금 봤던 그 이렇게 찐득한 게 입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윗니랑 아랫니에서 계속
음.
음.
음 찐득 찐득 찐득.
식감이 너무 재밌어요.
음.
음. 이게 또 이제 신서유기랑 콜라보해서 나간 제품이어가지고
어, 신서유기.
음. 싱콜 싱콜.
네. 네. 퀴즈를 맞추는 코너가 있었는데
예.
아, 그거 브랜드 맞추기 그 퀴즈 아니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희 브랜드를 두 분께서 너무너무 못 맞춰주시더라고요.
막 노래도 막 부르면서 막 알 것 같은데 막 근데 막 계속 오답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막 막 삼미 뭐 사, 사미 막 이런 거 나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삼미, 상미 뭐.
어.
그러면서 이제 자막도 뭐 삼립 마케팅 분이 보시면 어떨까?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왔었어요.
아, 아.
그래서 그걸 보고 저희가 아, 다음번에 꼭 신서유기랑 같이 뭔가를 해보면 좋겠다.
음.
아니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모델이 되신 거예요?
아, 이게 저희 삼립 이제 인스타가 있어요.
오.
게시글 좋아요 일만 개가 넘으면 이제 은지원 씨와 이제 이수근 씨를 모델로 기용을 하겠다.
음.
이제라고 이제 네, 공약을 이제 내세웠는데 이게 열세 시간 만에 좋아요 만 개가 달성이 됐어요.
아, 진짜? 와.
네.
먼저 손을 내미신 거네요.
그렇죠.
그니까.
네, 이거는 저희가.
저희도 글이라도 좀 올려주면 안 돼요? 이세진 아니면서 댓글.
저 안 할래요. 안 될 것 같아요. 저 저거잖아요, 저거.
네네네.
어휴.
신묘한 미묘한. 아이 귀여워.
그래, 맞아. 아유. 계속 요게 또 이제 마스코트로 나오잖아요. 그 방송에서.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뭐 커플로 일부러 맞춰 입고 온 거예요?
어, 그러네요.
아, 뭐야? 어, 진짜네.
진짜.
<laughs>
네.
아니, 오, 대박이다. 잠깐만.
뭐예요? 케이스 일단 너무 귀엽다.
네.
근데 약간
뭐, 아, 잠깐만, 뭔데요, 이게?
예, 이렇게.
리미티드 이런 깡인데?
그쵸, 그쵸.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출시한 건데 뚜껑을 열면 네, 이렇게 이제 호빵과 이제 오른쪽에 이제 요게 이제
헉, 귀여워. 뭐예요? 어, 너무 귀여워.
우와, 텀블러?
뭐야?
써 있죠, 이렇게.
캔들.
허미디피어. 캔들?
아니, 이게 뭐,
아닌데?
한번 읽어주세요.
네, 이제 네, 이제 가습기예요.
저희 못 읽으니까.
예, 찜기 모양을 한 가습기를 저희가 이번에 구축을 개발을
진짜? 어?
아,
안에 볼래요.
했어요. 한번 언박싱 한번 해, 해주시죠.
그 아, 편의점에 가면은 있는 그 호빵 그 찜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가습기.
찜기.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약간 이 마크도 지금 그냥 언뜻 보면 약간 샤넬 느낌이 나요.
어, 그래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따라라라. 어머! 너무 귀여워. 찡기잖아요.
그쵸, 그쵸.
빠밤.
우와.
진짜 귀엽지? 언박싱 했으니까 이거 제 거죠.
네, 네, 네.
<laughs> 매니오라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야, 안에 저기
우와!
네, 안에 요것도 따로 들어있어요.
설명서.
이제 찜기 보시면 안에 호빵을 찌는 모습을 저희가 이제 형상화해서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요.
아,
표현한 거고요.
아니 근데 이게 사는 모든 사람들한테 다 주는.
세트로 구성이 돼서 이렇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가습기랑 호빵 세트
아,
아 진짜요?
이렇게. 네네네네.
이거 진짜 해봐도 돼요? 이거 근데?
물을 주세요. 정말 내 침대 맡에 두고 싶다. 요즘 목이 너무 <clears throat> 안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아 목이야. <clears throat>
자, 꽂을게요.
어.
예!
진짜 귀엽다.
와.
네, 이렇게 진짜 찜기에서 연기가 나는 것처럼 이렇게 찜기에서
진짜 귀엽다.
야.
나는 저 진짜 개인적인 취향인데 저 가습기 냄새를 진짜 좋아해요.
아, 이거 되게 갖고 싶다.
나 진짜 가고 싶어.
음. 아니, 이거 여러분들 이게 가습기 이거 열 개를 스튜디오 삼립 구독자분들한테 선물을 주신대요. 어, 나, 나 할래.
세진아.
응모하세요.
저, 저도, 저도 해도 되나요? 이천십구 호빵 어벤져스와 함께 했고요. 자, 여러분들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